그러면 우리 이제 어, 공식 몇 가지 더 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나오는 어, permutation의 성질입니다.
Permutation.
음. 여기 보니까 여기 이런 이상한 식이 있어요. n permutation r은, 선생님이 이거 본 다음에 이제 이거 보라 그랬죠? n permutation r은 얘분의 얘다. 이게 도대체 뭘까? 원래 n permutation r은요, n부터 하나씩 빼가지고 어디까지?
R minus
음, 맨 마지막이 이제 n r 마이너스 일이었죠? 그죠? 어, 여기가. 음, 여기까지가 어, 원래는 n permutation r이에요. 그렇다면 음, <coughs> 만약에 얘들아, 얘가 n permutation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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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factorial이 되려면, 자, n factorial, 즉 n permutation n은 뭐랑 어떻게 다를까?
N이랑 N끼리.
얘는 여기서 멈추지 않죠. 더 가요. 그 다음은 누굴까요?
네.
선생님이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 뒤에 나오는 수가 하나씩 커진다고 했었죠. 요게 하나씩 커져요. 그 다음에 들어갈 숫자는 누굴까요?
N 마이너스 R.
그렇죠. 그 다음은요?
N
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그러다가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
와.
일까지 가는 거죠.
오.
그러면 얘랑 얘를 좀 비교해봐요. N permutation n에서 이만큼을 나눠주면 얘가 나오지 않겠어?
네.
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좀 더 간 게 n permutation이잖아. n factorial이잖아. 그럼 n factorial에서 이 나머지 부분을 나눠주면 permutation r이 나오지 않을까? 맞아?
네.
그럼 이만큼이 뭔지 좀 봐봐, 얘들아. 엔 마이너스 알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빼서 어디까지? 일까지 곱한 거야.
일까지.
이걸 뭐라고 하면 좋겠어?
야.
엔 마이너스 r factorial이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?
네.
그래서 전체 이만큼이 n factorial인데 n factorial에서 n 마이너스 r factorial을 나눠주면 뭐가 되는 거야? permutation이 나오는 거지.
네.
비교됐지? 그러니까 n factorial에서 중간에 띵! 여기서부터가 n 마이너스 r factorial이잖아. 여기까지가 n, n permutation r이고, 그럼 전체 n factorial에서 이만큼을 나눠주면 얘가 되는 거 아니겠어? n permutation r이? 그래서 n permutation r은 n 마이너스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다. 따라서 오, 예를 들어서 permutation 삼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 이 factorial 분의 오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죠. 맞죠? 오, 사, 삼, 일에서 뒤에 이, 일 빼주면 되는 거잖아요. 그치? 어.
오,
요거를 외워주셔야 돼요. 필요합니다. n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외워주셔야 돼요. 자, 여기에서 하나만 더 해보자면 만약에 얘들아, 선생님이 이 세 번째 식에서 R 대신에 n을 한번 써볼게. 이 세 번째 식에서 R에다가 n을 한번 넣어볼게. 그럼 좌변은 n permutation n이 되고 우변은 뭐가 되지? n 대신에 r 대신에 n을 넣었어, 얘들아. 뭐가 돼? 영 factorial 아니야?
네.
근데 여러분, n permutation n은 n개 중에 n개를 선택해서 일열 나열이니까 n factorial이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?
네.
네.
결과적으로 영 factorial은 뭐여야 해요?
일.
일이어야 됩니다. 그래서 나온 게 영 factorial은 일이다.
오.
이해됐어요?
네.
자, 영 factorial은 일이다. 여기서 나왔습니다. 정리하셔야 돼요, 조금 이따가. 그 다음에 이번에는 R 대신에 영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. 그러면 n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죠. R 대신에 영을 넣은 거야. 그럼 얼마야?
일.
일이죠. 즉 n개 중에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으면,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고 일열 나열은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외우셔야 돼요. 순서를 선생님은 일 번, 삼 번 증명해주고 그걸 가지고 이 번을 증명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책에다가 여러분 요거를 좀 써주시면 요 그대로 어, 그대로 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랄라.
여러분들이 이거 왜 그렇게 되는지. 물론 사실 외우는 게 더 <laughs> 중요하죠, 당연히. 얘가 n r factorial이기 때문에 전체 n factorial에서 얘를 나눠주면 나머지가 나온다. 요만큼이 n permutation r이에요.